어우, 음식점 같은데요? 어우, 굉장히 있어 보이는데요? 오늘따라? <laughs> 네, 도시텃밭TV에서 새롭게 기획한 텃밭 요리. 오늘 요리 뭐죠?
순대볶음, 텃밭 순대볶음.
텃밭 순대볶음. 예, 시작해 보겠습니다. 다양하게 나오네요.
일단은 이제 순대볶음에 들어갈 그 깻잎을 가지러 왔습니다.
예. 아, 깻잎 굉장히, 굉장히 건강하네요.
원래 여기에 내가 깻잎을 처음에 심었을 때 아예 기대를 안 했어요. 얘가 나올 줄 몰랐어요, 사실은.
이게 깻잎이 이게 모종을 한 건가요? 이게 씨 뿌렸는데 이게 처음에 안 나오다가 그럼
아니, 씨 뿌렸는데, 예, 나중에 이제 이게 잘 자라는 건데 처음에는 기대도 안 했어요. 아예 나는 씨 뿌려갖고, 그때 당시에는 씨 뿌려갖고 이게
처음이죠. 그럼 저희가 초창기죠, 초창기.
된다는 그게 아예 없었는데, 오, 뭐? 엄청나게 건강하게?
굉장히 건강하네요, 진짜. 비가 그렇게 많이 왔는데도 순식간에 몇십 장을 딴.
뭐 따는 건 고수예요.
순대볶음 들어갈 깻잎 가볍게 씻고 있습니다.
이 대파가 그렇게 잘 자랄 때는 하나도 안 뜯어먹고, 이제 끝물에, 끝물에 이제 대파를 지금 이걸 뜯은 거야. 이게 대파냐 이게? 다 뒤져갖고 대파. <laughs> 넌 그래도 몇 번은 뜯어먹었지. 양배추, 양배추, 양파.
오늘 요리 텃밭 순대볶음 재료 소개해 주시죠.
아, 예. 기본적으로 순대가 들어가죠.
아, 순대.
예, 순대는 사와서 한 4, 5분 정도 이렇게 뜯으면 안 되고 봉지째에 넣고 삶아야 돼요.
예.
끓는 물에.
어,
근데 제가 오늘은 좀 너무 많이 삶았어요.
어,
그래갖고 지금 터졌는데, 일단은 순대, 그리고 양배추, 양파, 그리고 우리가 재배한 깻잎하고 파하고, 그리고 쑥갓 우리가 재배했죠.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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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텃밭에서 나온.
그리고 여기 마늘, 요것도 우리가 재배해서 찐 겁니다.
그렇죠.
그리고 이제 설탕이 들어가고요, 고춧가루 들어가고요, 후춧가루 들어가고, 소금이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까나리 액젓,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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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식용유, 요렇게입니다.
네. <laughs> 걔네들은
아니고요.
아니랍니다.
예, <clears throat> 이렇게 해서 일단은 얘가 터졌기 때문에 여기다가 소스를 만들게요.
네. 네.
마늘 넣고요,
네.
까나리 액젓 넣고,
네.
그 다음에 후춧가루. 이게 이제 제가 고향이 대천이다 보니까 대천의 맛을 느끼기 위해서 후춧가루를 많이 넣습니다.
네. 와, 좀 많이 넣네요.
예, 후춧가루를 많이 넣어요. 그리고 고춧가루 넣습니다.
예.
그리고 순대가 조금 달달해야지 또 맛있으니까 여기다가 설탕을 넣습니다. 이렇게 해서 기본 소스는 만들어지는 거예요.
예.
이렇게 물이 없이 하는 거거든요.
네.
이 물 없이 그냥 이렇게 소스를 만들고, 이게 지금 이게 순대가 지금 제가 너무 삶아 갖고 이렇게 먼저 만드는 거예요. 만약에 순대가 탄탄하면은 거기다가 바로 해도 되는데, 일단 저는 이게 좀 불안정하기 때문에 이렇게 먼저 소스를 만들었습니다.
네.
만들고 <clears throat> 먼저 이쪽에 이게 기름이거든요. 식용유.
네.
두르고 순대를 자릅니다. 순대는
네.
가늘게 자르면 안 돼요. 순대는 가늘게 자르면 안 돼요. 볶음할 때는 두껍게 잘라줘야 돼요.
네. 아, 전 순대를 또 이렇게 해 먹어보긴 또 처음인데요.
순대는 가늘게 자르면은 옆구리가 다 터져버리기 때문에,
그렇죠. 예, 그럴 것 같네요.
예, 좀 두껍게 잘라줘야 돼요.
금사님 하는 음식들은 대부분 다 대천식이라고 보면 되는 건가요?
그건 아니죠. 왜냐면은
네.
저희 어머니 아버지가 전라도기 때문에 전라도 음식을 많이 했거든요.
네.
그래서 거의 전라도 음식이 많이 섞여 있다고 보면 되는 거예요. 저는 전라도 음식이에요. 거의. 그래도 음식은 전라도가 최고죠.
음식은 전라도가 최고인데 순대볶음만은 대천.
네. 대천입니다.
아. 칼질과 요리 실력은 전혀 상관이 없는 건가요?
아, 그렇죠.
아, 예, 쑥갓입니다.
칼질과 요리는 영 아니라고 서로 다르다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아, 칼질은 칼질이고 요리는 요리다.
그렇죠. 예, 그렇죠.
아,
요리야 맛만 있으면 되는 거 아니?
이번 것은 고춧가루도 있어서 좀 비주얼이 좀 나오지 않을까.
네. 칼이 갈았는데도 이렇게 안 썰려?
예, 깻잎 들어갔고요.
그 다음 파
예, 재료 손질이 다 돼서 이제 한번 끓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끓이는 게 아니고 볶는 거죠.
예, 아, 볶는 거.
예. 아까 그 했던 소스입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에 색깔을 봐서 색깔이 영 아니다 싶으면 고춧가루를 더 넣을 거예요. 이게.
네.
오늘 바람이 많이 불어갖고
순대볶음이 익어가고 있습니다. 이 야채에서 물이 나오는 건가요?
지금 순대가 너무 오랫동안 해갖고 지금 조금 멀겋죠.
예.
오, 비주얼이, 음식점 비주얼이.
자,
양배추도, 좀, 양배추가 원래 색깔이 저런가요?
홍양배추.
아, 홍양배추. 아, 이 색깔까지 해가지고 오늘은 좀, 네, 제가 요리 찍으면서 이렇게 입맛 다셔본 적이 없는데, 오랜만에.
1차로 한번 이제 간을 한번 보겠습니다.
네.
됐어!
어?
됐어!
됐어요? 고춧가루 더 안 넣어도 이제 끝난 거예요?
응, 됐어! 끝났어! 끝!
아,
자, 순대볶음 끝났습니다.
네.
접시에 담아볼게요, 이제.
네. 어우, 비주얼이. 비주얼이. 아, 깻잎하고 좀 쳐가지고, 아, 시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oughs> 야채도 아삭아삭하고, 굉장히 맛있는데요? 아, 제 텃밭 요리에 이제 슬슬 이제,
이 순대볶음 처음 먹어보죠, 이런 거.
그렇죠. 하나 더 먹어.
<laughs>
이번에는 좀 양파랑.
이게 대천식 텃밭 순대볶음입니다. 아우, 탐스럽게 잘 먹네.
맛있습니다. <laughs>
<laughs> 맛있다고.
맛있습니다. 아, 예, 오늘 성공적입니다.
<laughs>
아, 여러분. 소주와 함께 이제 먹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도시텃밭 TV.
예.